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탄희 의원입니다. 저는 김명수 행정처의 이 법원조직법 개정안, 법조 일원화를 퇴행시키고 일 심 판사 요건과 이 심 판사 요건을 오 년과 십 년으로 쪼개서 판사 승진제를 사실상 부활시키는 이 개정안을 반대합니다. 이 개정은 표면적으로는 단순히 인력난을 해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우리나라 법조 현실과 전체 사법 시스템에 장기적으로 최악의 나비 효과를 불러올 것입니다. 현행법은 짧게는 참여정부가 출범한 이천삼 년부터, 또 길게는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십팔 년간 논의해서 이천십일 년에 도입한 제도입니다. 그런 제도를 입법 공청회 한번 안 하고 법안 발의 후 단 삼 개월 만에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이 이렇게 퇴행시키는 것은 너무나 위험한 무리수입니다. 우리나라는 국제적으로 판사 순혈주의 국가, 법원 관료주의 국가로 분류됩니다. 법조 일원화 국가 중에서 유일하게 판사를 필기시험으로 뽑고 유일하게 판사를 대의기관 관여 없이 법원 자체적으로 뽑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판사의 상 또한 사법농단 판사들처럼 필기시험만 잘 보고 손 빠르고 법원장, 대법원장 말 잘 듣는 사람으로 설정돼 있습니다. 이걸 바꿔달라는 사회적 요구가 빗발쳐 왔습니다. 다양한 사회적 경험과 퍼블릭 마인드를 갖춘 사람, 인간과 사회에 대한 이해가 깊은 사람, 평범한 시민들의 삶을 아는 사람으로 바꿔달라는 것입니다. 재판은 수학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필기시험 없애고 법원이 아니라 국회, 정부, 지자체, 시민사회단체 등 사회 재세력이 연합해서 판사를 뽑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방안은 한 번도 실현된 적이 없습니다. 유신헌법이 제정된 이래 지난 오십 년간 누구도 이 제도를 못 바꿨습니다. 이걸 못 바꾸니까 고육지책으로 판사 임용 경력이라도 길게 설정을 해서 기존의 판사상과는 다른 인재들, 다양한 사회적 직업적 경험을 쌓은 인재들이 법원 안으로 물밀듯이 들어가도록 하자라고 하는 것이 이천십일 년 국회 사법개혁특위 여야 합의의 내용입니다. 그 취지에 따라 오늘도 수많은 젊은 법조인들이 국가기관, 공공서비스 분야, 시민사회단체, 연구기관, 지역변호사 등 다양한 영역에서 현장의 경험과 퍼블릭 마인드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판사 희망자가 없는 게 아닙니다. 오 년차 변호사들의 비율만 해도 이천십칠 년 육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엔 팔십삼 퍼센트로 열네 배가 뛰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이 법안이 통과되면 이러한 새로운 판사상을 담지한 젊은 법조인들은 판사가 되는 길이 사실상 봉쇄됩니다.
대형 로펌 출신자들과 법원 내부 승진자들의 독식 현상이 심해지고 전관예우, 후관예우 더 심해집니다. 이미 내년도 신규 임용 판사 백오십칠 명 중에 상위 일곱 개 로펌 출신이 무려 오십 명, 법원 로클럭 출신이 무려 육십칠 명입니다. 전국 신규 판사의 팔분의 일이 김앤장 출신입니다. 전국 신규 판사의 팔분의 일을 하나의 로펌에서 충당하는 나라, 이런 나라가 전 세계에 또 있겠습니까? 이미 이런데 여기다가 판사 임용 경력을 오 년으로 퇴보시킨다. 그러면 법원은 변호사 시험 성적 좋은 사람들을 로클럭으로 입도 선매하고 대형 로펌들은 삼 년 뒤 판사로 점지된 이 사람들을 모셔가기 위해 경쟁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후관 예우입니다. 벌써 로펌들에서는 이 년간 기름칠해둔다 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이 개정안에 따르면 일 심 판사를 오 년 하고 나서 이 심 판사로 승진 심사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오 년차 승진 판사, 육 년차 승진 판사, 판사들이 서열화되고 승진 탈락하는 판사들은 옷을 벗고 전관 개업하게 됩니다. 전관예우 논란은 더 심해집니다. 게다가 불과 일 년 전인 작년에 고등부장 승진제도가 폐지되었고 이게 문재인 정부의 사실상 유일한 법원개혁 성과입니다. 그런데 왜 그걸 은근슬쩍 되돌릴 수 있는 일에 우리 국회가 협력해야 합니까? 의원 여러분, 오늘의 이 개정안은 법원을 점점 더 기득권에 편향되게 만들 것입니다. 지난 유월 강제징용 손해 각하 판결처럼 탁상 공론인 판결들이 늘어날 것입니다. 최대 피해자는 재판받는 국민들입니다. 오늘 이 법안을 부결시켜 주시고 다시 차분하게 공론화 절차를 거쳐서 논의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법원 행정처 현직 판사들의 입법 로비 때문입니다. 현직 대법관, 현직 고등부장 이런 사람들이 재판 전후로 쌓은 인맥과 영향력을 활용해서 양당의 국회의원들에게 접근한다고 하면 양승태 행정처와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입법 로비를 전담하는 판사들은 다시 재판에 복귀하거나 아니면 그 영향력을 이용해서 더 고위 법관직을 노리는 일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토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법원조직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이백이십구 인 중 찬성 백십일 인, 반대 칠십이 인, 기권 사십육 인으로서 법원조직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